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다날을 좀 빠르게 또 볼 건데요. 다날이 최근에 25% 이제 급등 이후에 주가가 밀리긴 했었지만 현재 구간에서 굉장히 잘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지금 오늘만 해도 지금 주가가 2.5%가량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일단 어떻게든 현재 구간에서는 지켜주려는 의지를 지금 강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 주 이 월요일부터 해서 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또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네, 다날은 현재 임펄스의 5파 파동으로 움직이고 있다. 네, 임펄스의 1파는 나와졌고 2파 조정 뒤에 이 3파 상승 뒤에 4파 조정이 끝났고 5파 상승으로 향해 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은 무조건 나와줄 테고, 저는 이 추가적인 상승, 이 5파 고점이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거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네, 전에 나왔던 이러한 급등 모양처럼, 이런 급등세처럼 나와줄 확률이 또 굉장히 또 높다고 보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뭐만 남았다? 이 매도할 시기밖에 남지 않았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매도 구간만 잘 잡으면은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다만 여러분들, 다날이 이렇게 지금 좋은 상승 추세에 이어져 가고 있고 올라갔다고 해서 신규 자리로는 절대 볼 수가 없어요. 네. 절대 이렇게 신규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아셔야 돼요. 올라가는 종목에 무조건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닌 눌림목에서 매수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점 유의하시고 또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또 다날은 이제 5파 상승 나갈 때 저는 한 전고점을 살짝 여기 넘는 이제 5파 상승을 예상을 했었지만 저는 이 연장 파동이 나올 확률을 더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다날이 최근에 어떤 소식이 나왔죠? 네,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금 이거를 실물로 실제로 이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호평을 받았고, 게다가 리플 코인 기반이요. 네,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른 리플 코인 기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실상용화를 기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다날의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 전에 뭐 조정이 한번 오긴 하겠지만 이 조정 뒤에는 큰 상승이 나올 게 불보듯 뻔하죠. 그래서 이제 임펄스 5파 마무리가 되고 주가 조정이 나왔을 때 저는 이때 새롭게 여러분들과 같이 이 매수를 잡으면서 새로운 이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거고, 다날은 앞으로도, 네, 과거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질 겁니다. 네. 조정 이후에도 주가는 이렇게 등락을 굉장히 크게 반복하면서 움직일 거예요. 왜 이렇게 움직일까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야지 이 개인들이 매도를 하잖아요. 그 매도 물량을 누가 받아먹는다? 이 외인과 기관이 받아먹어서 이 물량들을 확보해 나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런 움직임이 또 만들어져야지 이 상단에서 새로운 매물대를 형성할 수 있고, 네, 지지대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무조건적으로 나올 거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간을 오히려 기회로 삼아야 하며, 등락을 반복할 때 상승할 때 매도하고, 네, 하락할 때 매수하는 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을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도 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겁니다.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누가 알려드립니까? 바로 제가 알려드리니까 너무 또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요즘 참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물어보시는데 왜 항상 올라갈 때 매도하고 내려갈 때 매수하래? 아니 올라가는데 더 오를 수 있는 거 아니냐, 왜 매도하라 그러냐, 미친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을 많이 듣는데 사실 이 말만 좀 들으면 저 사람 좀 이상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이 수없이 많은 차트와 이 숫자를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포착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그게 결국에는 이 누군가에게 바로 이 기회로 작용이 되기 때문이죠. 네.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이 순간들을 조금만 다르게 바라본다면 그 안에 분명히 길이 있어요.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우리에게 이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이 다날같이 변동이 큰 종목들은 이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제 많은 변동성을 일으키죠. 이 변동성 속에서 우리는 상승할 때 매도하고 하락할 때 매수하는 이런 구간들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 구간들을 기다리는 이유는 이 수익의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남들이 한번 매수해서 뭐 오래 끌고 와서 그 수익에 만족할 때 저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해서 그들보다 최소 2배 뭐 4배, 뭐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그 신호를 느끼기 위해서 매일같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또 방송을 놓쳤어요. 또 타점을 못 봤어요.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는 제가 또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네, 이 중요한 매수매도 타점, 네, 그동안에는 이 구독자 방에서만 또 보내드렸지만 이제는 제가 여러분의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 타이밍 놓쳐서 후회하시는 일 이제 없게 하고 싶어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매수매도 타점들 제가 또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네, 여기 전화번호로 010-2265-9277로 다날이라고 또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을 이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이 단체 문자로 전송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 있잖아요. 자, 오늘만 봐도 상한가 찍은 종목도 있고 여러가지 큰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 전에 단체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 충분한 이 수익 챙겨가시면 되시겠고요. 네, 제가 또 이 모든 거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아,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이제 누릴 수 있는 혜택을 가져왔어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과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준비를 했는데 잠깐 또 살펴보시자면, 네, 제 영상 하단에 또 보시게 되면은 이 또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어요. 여기 밑에 이 링크를 눌러주시고 환프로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네, 구독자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네, 원래는 여기서 구독자방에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지만 이제 여기서는 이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떤 교육을 해드리냐? 이 차트 교육 해드리고 있고, 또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이제 시장 상황 아는 게 중요하겠죠. 내가 어떻게 시장을 이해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제가 또 자세하게 여러분한테 교육해드릴 거니까 여기서 열심히 교육 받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단체 문자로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 드리고 있는데 또 승률은 이 90% 이상 꾸준하게 유지 중이고요. 또 이제 이 급등주 검색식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핵심 산업 대장주를 선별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500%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가능하냐? 좋아 보이는 종목들을 꾸준하게 매집을 해서 물량을 모아가서 그 종목이 크게 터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말 그대로 장기간 끌고 가는 종목이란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시고 싶으신 서비스 중복으로 선택 가능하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또 이 서비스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성함과 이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성함은 꼭 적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연락처는 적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단체 문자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또 나가있기 때문에 정확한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절대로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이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셨으면 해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이제 개미들의 이 주식노트 채널에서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손해보고 있는 종목이 있다. 근데 그 종목의 종목명과 비중, 평단 말씀해 주시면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또 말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 모든 거를 또 제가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셨으면 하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면 너한테 남는 게 있냐, 얻어가는 게 뭐냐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 일을 대가를 바래서 한 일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돕는 일을 정말 하고 싶었고, 나서기를 좋아해서 뭐 오지랖이 넓다 이런 말도 많이 들었었어요. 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제대로 실현하기 위해서 제가 대학생 때부터 어떤 걸 했냐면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얻어가는 게 정말 많아요. 일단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라는 거를 제가 정말로 깨닫게 되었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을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고, 또 깨달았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제가 다 쓰러져가는 집을 또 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느낀 게 뭐냐면, 어머니 한 분과 그리고 이제 어린 자식들 2명, 한 명은 이제 7살 딸, 이제 5살 아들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정말 이 힘든 상황에도 다 이제 세 분 다 웃고 긍정적으로 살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돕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었고, 네, 제가 이 주식으로 네, 돈을 잘 벌게 되고 나서부터 제가 수익의 일부분을 네, 꾸준하게 기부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드리는 일도 또 제가 또 하고 있죠. 네. 또 자원봉사도 네, 꾸준하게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은 일들을 계속해서 네, 꾸준하게 하고 있는 만큼 내가 정말로 간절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신 분들 여기 전화번호로 네, 010-2265-9277로 이 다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최대한으로 이제 도와드릴 거니까 또 너무 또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혼자 매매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좀 많이 생겨요. 지금 다날만 봐도 얼마나 또 개인들을 많이 털어냈습니까? 엄청나게 변동성이 크지 않습니까? 이 상황 가운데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죠. 네, 아무리 주식을 오래 한 사람들이라도 근접에 가까울 수는 있어요. 제가 좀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들을 근접적으로 네, 굉장히 잘 잡아가도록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률이 90% 이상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clears throat> 수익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제가 매일같이 뭐 RSI도 보고 여러 뭐 대차잔고 그리고 이제 뭐 신용 지표들 같은 거 뭐 MACD, RSI 뭐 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새벽에 미장도 제가 확인을 하고 있어요. 하루에 이 두세 시간씩 밖에 안 자면서 네, 여러분들한테 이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만큼 내가 정말로 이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신 분들, 간절하다 하신 분들, 네, 010 2265-9277로 네, 다날이라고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만 해도 네, 수익 보셨다고 감사하다고 이 기프티콘이 15개를 <laughs> 네, 보내주셨습니다. 네, 일단 정말 감사하지만 제가 이 대가를 바래서 한 일은 아니에요. 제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셔야 되는 건 다 이겁니다. 열심히 저한테 배우려고 하는 의지와 간절함, 그리고 이 수익 인증만 네, 저한테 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일단 여러분들 오늘 다날 분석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복 많이 받으실 거고, 네, 수익으로 대박 나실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일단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환프로였고요. 이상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